잠깐, 잠깐만요. 닭띠 선생님들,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혹시 아직도 새벽같이 일어나 가족 챙기고 직장 나가고 밤늦게까지 일하느라 정신없이 사십니까? 지금 당장 멈추십시오. 그리고 선생님의 집, 그 중에서도 현관을 바라보십시오. 그곳은 지금 안전합니까? 닭띠 선생님, 선생님은 새벽을 여는 존재입니다. 세상이 잠들어 있을 때 홀로 깨어 첫 빛을 알리는 자. 남들이 어둠 속에서 헤매고 있을 때 선생님은 이미 일어나 길을 밝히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선생님을 보고 말합니다. 정확하다, 책임감 있다, 믿을 수 있다고. 그래서 선생님은 평생 그 무거운 시계추처럼 정확하게 살아왔습니다. 단 한 번도 늦지 않고 단 한 번도 실수하지 않으려고 가족의 아침을 준비하고 회사의 첫 출근자가 되고 모든 약속에 10분 먼저 도착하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다가오는 2026년 병오년, 세상은 온통 불바다입니다. 하늘엔 태양, 땅엔 용광로. 이 거대한 불길이 닥쳤을 때 가장 위험한 존재가 누구인지 아십니까? 바로 금속, 쇠붙이로 만들어진 선생님입니다. 닭띠는 오행으로 금진입니다. 쇠는 단단합니다. 날카롭습니다. 정의롭습니다. 하지만 불 앞에서 쇠는 어떻게 됩니까? 녹아버립니다. 형체도 없이 주르르 흘러내려 한 줌의 쇠물이 되어버립니다. 지금 선생님의 현관문이 무방비 상태라면 2026년의 불길은 현관을 통해 들어와 선생님이라는 날카로운 칼날을, 정의로운 쇠붙이를 한순간에 녹여버릴 것입니다. 내년엔 아무리 일해도 돈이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고 몸은 쇠처럼 무거워지는데 성과는 물처럼 흘러내리고 평생 쌓아온 명예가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이걸 명리학에서는 화극금, 불이 금속을 제압해 녹여버린다고 합니다.
하지만 새벽을 여는 닭이 이대로 무너질 수는 없지요. 방법은 있습니다. 오늘 제가 닭띠의 현관에 쇠를 지키는 방패를 세워드릴 겁니다. 지금 당장 마트나 인터넷에서 이 물건들을 구하십시오. 흙과 물. 단돈 2만 원이면 충분합니다. 오늘 공개할 세 가지 비밀. 첫째, 흙의 힘을 빌린 도자기, 화분의 비밀. 둘째, 물을 머금은 식물이 만드는 생명의 방패. 셋째, 어둠을 밝히는 닭의 본능을 깨우는 황금빛 등대. 이 세 가지가 현관에 놓이는 순간 선생님의 집은 화마가 피해가는 쇠를 지키는 보금자리가 될 것이고 들어오던 불길은 생명수로 바뀌어 선생님을 더욱 빛나게 할 것입니다. 닭띠 선생님, 더 이상 혼자 버티지 마십시오. 이제는 선생님이 보호받을 차례입니다. 자, 준비되셨습니까? 녹아내릴 위기에 처한 닭을 구하는 새벽의 반격, 지금 시작합니다. 본론 1 닭띠의 숙명. 자, 본격적인 비법을 논하기 전에 우리 닭띠 선생님의 지친 어깨부터 좀 짚어봐야겠습니다. 잠깐만요, 선생님. 세상은 선생님을 보고 정확하다, 책임감 있다며 칭찬합니다. 하지만 정작 그 무거운 시계추를 혼자 지고 가는 선생님의 외로움을 누가 알아줍니까? 닭띠 선생님, 솔직히 말해봅시다. 지난 몇 년, 아니 선생님의 평생이 외로운 전투 아니었습니까? 새벽 5시에 홀로 일어나 가족의 아침밥을 짓고 누구보다 먼저 회사에 도착해 역시 저 사람은 믿을만해라는 평가를 받기 위해 단 하루도 쉬지 못했던 그 세월. 아파도 괜찮아요 하고 힘들어도 할 수 있어요 하며 속으로는 무너지는데 겉으로는 당당해야 했던 그 가면의 무게. 그런데 아십니까? 오행에서 금지는 날카로운 칼입니다. 칼은 다른 것을 자르는 데는 유용하지만 칼 자신은 자를수록 날이 무뎌집니다. 선생님은 평생 남들을 위해 날을 세우고 남들의 문제를 잘라내주고 남들의 길을 열어주느라 정작 선생님 자신의 칼날이 무뎌져 버렸습니다. 본론이 2026년의 위기. 문제는 다가오는 2026년입니다. 지금까지의 불은 촛불 수준이었습니다. 2026년 병오년은 대장간의 불입니다. 쇠를 녹이기 위해 설계된 그 맹렬한 화염. 지금처럼 살다가는, 지금처럼 문을 활짝 열어두고 모든 책임을 혼자 지다가는 선생님이라는 그 날카롭고 정의로운 쇠붙이는 한순간에 녹아 흘러내려 형체도 없이 사라질 것입니다. 명리학에서는 이를 화극금이라 합니다. 불이 금속을 제압해 존재 자체를 소멸시켜 버리는 최악의 흉입니다. 이 비극을 막으려면 지금 당장 선생님의 집 현관부터 단속해야 합니다. 그곳이 바로 불길이 들어오는 입구이자 선생님을 녹일 화마가 숨어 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본론 3 절대 두어서는 안 될 물건 3가지. 지금 당장 현관으로 가보십시오. 그리고 눈을 크게 뜨고 확인하십시오. 혹시 선생님의 현관에 선생님의 생명줄을 조이는 시한폭탄들이 놓여 있지 않습니까? 첫째, 쇠붙이와 날카로운 금속 장식을 치우십시오. 현관에 금속 조각품, 철제 신발장, 날카로운 철제 우산꽂이 있습니까? 깔끔해서 좋다고요? 그건 깔끔한 게 아니라 용광로에 땔감을 쌓아두는 것입니다. 2026년의 화마는 금속을 보는 순간 옳다구나, 녹일 감이 있네 하고 달려들 겁니다. 선생님은 이미 금진의 기운을 타고났습니다. 그런데 집 안에 또 금속을 두면 화마에게 여기 쇠가 많으니 실컷 녹이세요 라고 초대장을 보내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 당장 현관의 철제 물건, 금속 장식 싹 다 치우십시오. 빨간색과 보라색을 쳐다보지도 마십시오. 빨간색 현관 매트, 붉은 장미 조화, 자주색 쿠션. 화사해서 좋다고요?
안 그래도 불바다인데 현관에 빨강, 보라를 두는 건 성냥에 휘발유를 붓는 것과 같습니다. 오행에서 빨강과 보라는 불호입니다. 화극금, 불이 쇠를 녹입니다. 2026년 닭띠 선생님, 빨간색을 좋아하신다면 속옷으로 입으시고 현관에서만큼은 절대 치우십시오. 셋째, 바닥에 녹과 먼지를 닦아내십시오. 닭은 깃털을 고르는 짐승입니다. 청결이 곧 선생님의 권위이자 정의입니다. 현관에 먼지가 쌓이고 신발에 녹물이 묻어있고 바닥이 지저분하다. 이건 새벽을 알리는 닭의 얼굴에 진흙을 발라놓은 것과 같습니다. 풍수에서 녹과 먼지는 흙탁수, 탁한 흙입니다. 맑은 흙은 금을 키우지만 2026년에 탁한 먼지는 쇠를 녹슨 고철로 만들어 버립니다. 현관이 지저분한 닭띠는 밖에서 무시당합니다. 아무리 정확하고 책임감 있어도 뭔가 허술해 보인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지금 당장 물걸레를 드십시오. 그리고 현관 바닥을 윤기가 날 때까지 닦으십시오. 본론사 생명을 지키는 흙의 방패. 자, 위험한 것들을 버리고 빨간색을 치우고 바닥을 닦으셨습니까? 이제 선생님의 현관은 재앙을 피할 기초공사가 끝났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들어오는 불길을 막을 수는 있어도 이미 지쳐버린 선생님을 회복시킬 수는 없습니다. 이제 텅 빈 현관의 닭띠를 다시 주인으로 만들어줄 생명의 방패를 세워야 합니다. 오행의 원리 화생토, 토생금. 왜 하필 흙입니까? 오행의 순환을 보십시오. 화호 불생선 토투 흙, 토투 흙생선 금진쇠. 불은 흙을 낳고 흙은 쇠를 낳습니다. 2026년의 불길을 직접 막으려 하면 죄인 선생님이 녹아버립니다. 하지만 그 사이에 흙을 두면 어떻게 됩니까? 불은 흙에게 에너지를 주고 흙은 그 에너지로 쇠를 키웁니다. 이것이 바로 토생금. 흙이 금속을 살리는 완벽한 방어막입니다. 필수템 1 도자기, 화분 흙의 그릇.
지금 당장 도자기 화분을 구하십시오. 플라스틱 화분이 아닙니다. 반드시 흙으로 구운 도자기여야 합니다. 도자기는 흙을 불에 구워 만든 것입니다. 이미 불을 이긴 흙입니다. 이 도자기 화분을 현관 양쪽에 놓으십시오. 크기는 선생님 주먹만 하면 충분합니다. 색깔은 갈색, 베이지, 황토색이 좋습니다. 흰색도 괜찮습니다. 금의 색이기도 하니까요. 절대 빨간 화분, 검은 화분은 쓰지 마십시오. 필수템, 이 생명을 머금은 식물. 화분에 무엇을 심을까요? 다육이나 산세베리아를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1점 물을 많이 주지 않아도 됩니다. 물이 고이면 흉합니다. 2점 생명력이 강합니다. 죽지 않고 오래 삽니다. 3점 공기 정화 능력이 뛰어납니다. 특히 산세베리아는 칼처럼 뻗은 잎이 닭띠의 날카롭고 정의로운 기상을 상징합니다. 이 식물들은 현관에 들어오는 나쁜 기운을 정화하고 맑은 산소를 내뿜어 선생님의 폐를 살리고 정신을 맑게 합니다. 배치 방법. 첫째, 현관 들어와서 양쪽 구석에 하나씩 두십시오. 마치 문을 지키는 수호신처럼. 둘째, 화분 받침을 반드시 쓰십시오. 물이 바닥에 흐르면 안 됩니다. 셋째, 일주일에 한 번 잎을 닦아 주십시오. 먼지 묻은 식물은 생명력을 잃습니다. 넷째, 시들면 즉시 새 것으로 교체하십시오. 죽은 식물은 죽은 기운을 내뿜습니다. 본론 5 물의 순환. 흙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흙이 금을 키우려면 물이 필요합니다. 작은 분무기의 기적. 1,000원짜리 분무기를 하나 사십시오. 그리고 매일 아침 선생님이 가장 먼저 집에서 하는 일을 현관 식물에 물 뿌리기로 만드십시오. 아침에 일어나 현관으로 갔어. 식물의 잎에 물을 뿌리며 이렇게 말하십시오. 오늘도 우리 집을 지켜줘서 고맙다. 오늘도 좋은 기운만 들어오게 해줘. 이 작은 의식이 선생님의 하루를 바꿉니다. 물은 생명입니다.
물은 순환입니다. 물은 쇠의 녹을 씻어내고 나를 세웁니다. 물의 오행 원리. 오행에서 물쇠는 금진을 돕습니다. 금생수, 쇠가 물을 낳고 수생목, 물은 나무를 살립니다. 물을 머금은 식물은 불의 기운을 흡수해 생명의 기운으로 바꿔줍니다. 본론 6 새벽을 밝히는 황금빛 등대. 마지막 단계입니다. 흙의 방패를 세웠고 물의 순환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닭의 본능을 깨울 빛의 열쇠를 켜야 합니다. 새벽을 여는 자의 사명, 닭은 어둠을 밝히는 존재입니다. 캄캄한 밤이 끝나고 새벽이 올 때 가장 먼저 울음소리로 세상을 깨우는 자. 그런데 선생님의 현관이 어둡고 침침하면 새벽을 알리는 닭의 기운이 죽어버립니다. 현관이 어두우면 들어올 때마다 기분이 우울해집니다. 좋은 기운이 들어오지 못합니다. 나쁜 기운이 어둠 속에 숨어버립니다. 필수템 3 황금빛 LED 센서 등. 지금 당장 다이소나 인터넷에서 따뜻한 노란빛 전구색 LED 센서 등을 구매하십시오. 가격은 5,000원에서 1만 원이면 충분합니다. 중요, 반드시 전구색 노란 빛으로 사십시오. 하얀 주광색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노란 빛은 흙토의 색입니다. 황금빛은 금진의 기운을 상징합니다. 따뜻한 빛은 집에 들어오는 사람을 환영합니다. 배치, 위치. 첫째, 현관 천장의 메인 조명을 확인하십시오. 센서가 예민합니까? 문 열면 바로 켜집니까? 만약 느리거나 깜빡거린다면 즉시 교체하십시오. 새벽을 알리는 닭의 눈이 침침한 것과 같습니다. 둘째, 신발장 아래나 현관 구석에 작은 LED 센서 등을 추가로 설치하십시오. 이것은 24시간 켜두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지나갈 때만 켜지는 센서 등입니다. 셋째, 밤에 집에 돌아왔을 때를 상상해 보십시오. 문을 열면 따뜻한 노란 빛이 선생님을 반깁니까?
그 빛이 식물을 비추며 그림자를 만듭니까? 이것이 바로 생명이 있는 현관입니다. 빛의 풍수적 의미. 풍수에서 빛은 단순한 조명이 아닙니다. 빛은 양기입니다. 어둠이 음이라면 빛은 양입니다. 2026년의 불바다는 극양, 너무 강한 양입니다. 이것은 밸런스가 무너진 것입니다. 하지만 현관의 따뜻한 노란 불빛은 조화로운 양기입니다. 이 빛은 어둠을 몰아냅니다. 나쁜 기운을 정화합니다. 들어오는 사람의 마음을 밝게 합니다. 닭띠 선생님의 본연의 역할을 상기시킵니다. 나는 어둠을 밝히는 자다. 나는 새벽을 여는 자다. 나는 세상의 첫 빛을 알리는 자다. 마무리 1 전체 정리. 자, 정리해 봅시다. 2026년 세상이 다 녹아버려도 닭띠의 집이 굳건히 지켜지는 공식. 너무나 간단합니다. 첫째, 금속과 붉은색과 먼지를 치워라. 철제 물건 제거, 빨간색 장식 제거, 바닥 깨끗이 청소. 둘째, 흙의 방패를 세워라. 도자기 화분 양쪽에 배치. 다육이나 산세베리아 심기. 매일 아침 물 뿌리기. 셋째, 황금빛 등대를 켜라. 따뜻한 노란빛 LED 센서 등 설치. 마이너스 24시간 작동 준비. 현관을 밝고 따뜻하게 유지. 어렵습니까? 고가의 인테리어가 필요합니까? 아닙니다. 마음만 먹으면 오늘 퇴근길에 다이소 들러 2만 원이면 다 해결됩니다. 하지만 이 작은 행동을 하느냐 마느냐가 2026년 연말에 선생님이 녹아 흘러내린 고철이 되느냐, 더욱 날카롭게 빛나는 명검이 되느냐를 결정합니다. 마무리 이 감성적 메시지. 우리 닭띠 선생님, 그동안 새벽같이 일어나 혼자서 모든 걸 책임지느라 얼마나 외로우셨습니까? 내가 안 하면 누가 하나? 내가 정확하지 않으면 모든 게 무너진다. 그 책임감 하나로 단 하루도 쉬지 못하고 달려왔습니다. 이제 그만 쉬십시오. 현관의 저 흙 화분이 선생님 대신 나쁜 불길을 막아줄 겁니다. 현관의 저 식물이 선생님 대신 탁한 공기를 정화해 줄 겁니다. 현관의 저 따뜻한 불빛이 어둠 속에서 돌아온 선생님을 오늘도 수고했어요 라며 반겨줄 겁니다. 선생님은 그저 매일 아침 현관에서 식물에게 물 한 번 뿌려주고 고맙다고 말해주기만 하십시오. 그리고 다시 새벽을 여는 자로서의 기운을 되찾으십시오. 마무리 3행동 촉구. 자, 이제 마지막 의식이 남았습니다. 말에는 힘이 있고 글에는 영혼이 있습니다. 새벽을 여는 닭의 울음소리는 세상을 깨우는 힘이 있다고 했습니다. 선생님의 결심을 이 우주에 강력하게 선포하십시오. 지금 댓글창을 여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적으십시오. 2026년 나는 빛이 된다. 선생님이 남겨주신 그 우렁찬 댓글 하나하나가 현관의 흙과 물과 빛에 강력한 생명력을 불어넣는 새벽의 울음소리가 될 것입니다. 저도 선생님의 댓글을 다 읽으며 새벽을 여는 닭이 다시 일어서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현관을 지켰다면 이제 가장 중요한 안방이 남았군요. 밝은 밤에 잠을 깊이 자야 새벽에 힘차게 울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닭띠의 건강과 수명을 책임지는 침실 풍수 비법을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셔야 새벽을 여는 자의 잠자리를 지키는 비책을 놓치지 않으십시오. 지금까지 닭띠 선생님의 든든한 새벽 파수꾼 천지반전이었습니다. 오늘 당장 흙화분 놓으십시오. 선생님의 2026년은 반드시 빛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